자, 이게 우리가 음악에서, 우리가 음계에서, 국악의 음계에서 기능이라는 거가 있어요. 자, 계면조가 나왔으니까 계면조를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계면조 했을 때 가장 하청 밑에 있는 떠는 청 있고, 우리가 보통은 미하고 이렇게 떨어주는 그 음이겠죠. 떠는 청이라는 거가 있고, 그 다음에 미라 도시 할 때 라가 본청이죠. 그 다음에 도시 하면 꺾는 위청, 꺾는 아래청 이렇게 이름을 붙입니다. 여기서 하나만 더 올라가면 어청이라는 거가 있고요. 계면, 오리지널 계면에서는 잘 안 쓰지만은 나중에 여러분들이 또 민속악 공부를 좀 더 깊이 있게 하시다 보면은 계면조에서 조금 변화가 되는 형태로 더음청, 이 4도 골격에 원래 계면조는 이렇게 딱 4도 골격으로 쓰고 가운데는 텅 빈 형태로 골자를 쓰지만, 이런 더음청이 붙어 있을 때 계면조에 또 변화된 꼴을 해서 나중에 또 보시게 될 부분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떠는 청, 더음청, 본청, 꺾는 아래청, 꺾는 위청, 어청과 같은 형태가 바로 음의 기능이에요. 자, 떨어주는 음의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그죠? 그 다음에 꺾어주는 음의 기능. 그러니까 뭐 우리가 농해주는, 흔들려서 불려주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고, 얘는 퇴하는, 퇴성해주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더라라고 하죠. 우리가 서양음악에서도 어때요? 도레미파솔라시도라는 것이 구성음이 C major에서도 도레미파솔라시도, 솔, 그 다음에 G major에서도 구성음은 똑같아요. 그죠? 도레미파솔라시도, 솔라시도, 레미, 파샵솔 이런 식으로 약간의 어때요? 물론 임시표가 좀 달라지만 어찌됐든 거기서 도레미파솔라시도를 가지고 하는데 음의 기능들은 분명히 달라요. 왜? 자, 음의 기능이 같은 솔일지라도 C major에서는 어때요? 걔가 딸림음적인 기능, dominant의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 G major에서는 걔가 어떻게 됩니까? 으뜸음의 기능을 가지고 있는 거죠. 보세요. 하청. 자, 여기서는 아까 떠는 청이라 했죠. 근데 여기서 가장 밑에 있는 이 부분 하청이라고 해요. 떠는 거, 안 떨어주는 건 아니에요. 안 떨어주는 거는 아니지만 이 계면조에서 사용되는 거는 굉장히 많이 떨어주는 어떤 역할을 하는 거고, 이 하청이라는 건 가장 기저음, 가장 마지막 음에 있더라라고 해서 지금 하청이라고 있고, 본청, 그 다음에 이 사이에 있는 게 하본청, 그 다음에 본청보다 2에, 본청보다 밑에 하본청, 본청보다 2에 상본청, 그 다음에 상청, 이런 식으로 음의 기능들이라는 거가 이런 식으로 있더라라는 거를 알 수가 있죠. 자, 미라도시라고 했을 때 미는 떠는 청, 나는 본청, 그 다음에 시는 퇴하는, 꺾는 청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런데 얘가 4도 아래 내려가게 되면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자, 4도 아래로 내려간다고 했을 때 이렇게 시미, 파 이렇게 쌓아 올리겠지만은 결국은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자, 4도 아래로 내려가다 보니까 여기 본청이었던 라 플랫 본청이었던 거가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미 플랫 떠는 청이었던 거가 어떻게 됐어요? 미 플랫 떠는 청이었던 것이 여기에서는 본청이 됐어요. 자, 떠는 청의 기능을 했던 것이 여기에서는 어떻게 해요? 본청, 지금 짝대기 그려져 있죠? 본청을 담당하고 있죠. 그러면 여기에서 본청에서 미래도시 4도를 내려가야지 계면조의 4도 골격을 만들어줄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 B 플랫이라고 나오는 거, 원래 여기 B 플랫은 퇴하는 거의 기능을 담당하고 있었던 건데 여기서 B 플랫은 어떻게 됩니까? 바로 떨어주는 기능으로 바뀌어지게 되는 거죠. 이렇게 기능이 바뀌어지는 거예요. 아까 우리가 C 메이저에서 솔과 G 메이저에서 솔은 다르다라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나중에 계면조의 전조가 어떻게 일어날 것입니까? 지금 우리 금방 했던 거하고 비슷한 어떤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떠는 청이 어떤 밑에 있는 지금 하청이라고 써있지만은 우리가 계면조에서는 떠는 청이라고도 이야기를 한다고 그랬었어요. 그래서 이 떠는 청이라는 것이 본청이 됐다라는 이런, 그래서 떠는 청이 하청이 본청이 되면 어떤 존조라고 할 것이냐, 이거를 하청 존조라고 할 것이다 라고 해서 전조 방식까지 이제 좀 더 확대해서 깊이 있게 들어가시게 될 거야. 그래서 지금 우리는 기본에서는 지금 다뤘던 거가 바로 이거였었죠. 4도 위로 일단 올려봐라. 그 다음에 5도 위로 변조해봐라. 이런 변조의 어떤 형태로 우리는 말하자면 변조라는 것은 국악에서 전조와 이조를 모두 포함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전조에 대한 어떤 예시들을 나중에 푸실 수 있게 돼요. 아직은 지금 우리가 여기까지만, 그리고 여기에 음의 기능이 바뀐다라는 것까지만 정리를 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질문 왜 좋았느냐? 선생님께서는 제가 설명했던 거에 음의 기능까지 꼭 가지고 가야겠구나 하면서 고민을 하셨던 것 같아요. 실제 문제를 푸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었을 거예요. 음계를 갖다가 그냥 뭐 이 음계를 만들어 봐라. 4도 밑으로 그리면 되는 거였었으니까. 그래서 이거는 어렵지 않았는데 설명해서 음의 기능이 바뀝니다 라고 하니까 음의 기능이라는 거가 무엇이고 음의 기능이라는 것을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되는 거지 라는 거가 고민이 드셨던 것 같아요. 이렇게 자, 지금 이분처럼 하나의 문제를 통해서 확장될 수 있는 지식까지 함께 정리할 때 여러분들이 바로 효율적 공부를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